아, 맞다, 맞아. 아, 그럼 필립스도 부상이죠? 어, 필립스도 부상이죠? 오, 이거는 좀 타격일 수도 있겠다. 그렇지. 그럼 귄도안이 나와야 되는구나. 어. 이 맨유 쪽은 뭐 별다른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뭐 요즘 달롯이 더 잘하고, 달롯이 더 잘하고, 말라시아 나오는 거 이상하지 않고, 리산마 나오고, 뭐 바란 나오고. 형, 맨시티가 이기면 몇 위요? 일 위로 올라가지 않나요? 원래 일 위였으니까. 골득실을 따지긴 따지는, 아, 아, 이 위네, 이 위. 이십 점으로 이 위입니다. 예. 와, 아스날 진짜 잘한다. 와, 아스날 이십일 점이야? 와. 자, 반칙입니다. 홀란드 견제는 벌써 들어가네요. 어. 아, 근데 아예 맨마킹을 붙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홀란드한테. 자, 올렸습니다. 홀란드! 와우! 자, 슈팅! 와우! 어, 와우! <laughs> 와! 우와! 우와! <laughs> 우와! 야, 야, 요놈들 봐라. 와. 근데 약간, 약간, 홀, 지금 맨시티 팬들 귀 막어. 축구 니네 너무 쉽게 하는 거 아니냐? 야, 지금 슈팅 날린 사람이 케빈 데브라이너하고 홀란드하고 한 명 누구였죠? 한 명 그릴리시였나요? 야, 공격진 좋다. <laughs> 부럽다, 야. 야, 공격진 너무 좋은 거 아니냐? <laughs> 이거 진짜 맨유가 기가 막히게 막았으니 망정이지. 이거 솔직히 먹힌 거거든요. 대단하다. 와, 공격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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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아유, 진짜 와. 와. <laughs> 와. 와, 내 진짜 와. 어, 마, 마, 이거 게임이야? <laughs> 게임이야? 어, 말, 말도 안 된다 진짜. 와, 짜증난다. 근데 이거는 데인마크 문제는 아니기는 해요. 이렇게 패스워크를 풀어가면, 어, 이렇게 패스워크를 풀어가면은 답이 없어요. 올렸습니다. 헤더. 오, 오, 아, 이거 골이다. 이거 골이다. 넘어갔죠? 어, 홀란드죠? 와, 여덟 경기 연속 골이에요 이러면. 와. 자, 홀란드. 와. <laughs> 첼시랑 언제 하죠? <laughs> 안 하면 안 돼? 안 하는 방법 없을까? 어, 일월 삼일이다. 어, 일월 삼 어, 아직까지 안 맞는다. 선생, 선생님한테 안 불려간다. 다행이다. 음, <laughs> 자, 갑니다. 방금도 패스미스였죠? 아니, 이거는 잠깐만요. 이거는 맨시티도 잘하는데 이거 맨유가 자멸하는데요? 방금도 패스미스잖아요?
음, 이거는 왜, 왜죠? 방금 것도 패스미스 날 일이 없었던 건데 자멸하고 앉아있네요 지금. 앙크님, 맨유가 역전하면 십만 원 드릴게요. <laughs> 와. <laughs> 와, 와. <laughs> 와. <laughs> 후원 미션이다. 이십만 원 번에 앉은 자리에서 그냥 앉아 있었는데 맨유만, 아, 퇴직금도 줘요? <laughs> 야, 몇, 그럼 <laughs> 몇백이네요 최소. 잘하면 한 달 월급 벌어가네요. <laughs> 지, 지금 퇴직금까지 걸렸으니까 한 달 월급 넘어가지. 아, 그러네. 퇴직금까지 걸려있으니까요. 자, 안토니, 와! 가나? <laughs> 야, 돈들 준비해라. <laughs> 돈들, 돈들 준비해라. 음, 돈들, 돈들 준비해. <laughs> 사백삼십만 원 준비해라. <laughs> 사백, 사백삼십만 원 준비해라. 뭐라, 뭐라고 할 말이 없네요. 음, 어마어마하다 진짜. 홀란드는 부상만 없으면 득점왕 확정이네. 확정이죠. 이 정도는 확정적이죠. 어. 전반전만 안 말았더라면 해볼만 했겠다라는 생각까지 들어요. 전반전만 안 말았. 아니 왜 후반전 하듯이 전반전을 못했나? 결국엔 졌을 것 같습니다만 해볼만하다는 단어는 이겼다라는 단어가 아니잖아요. 그러나 왜 후반전처럼 못했을까? 패스, 패스미스를 줄이고 수비를 좀 단단하게 가져가주면서 미드필더 내에서 차근차근 진행하는 방법, 왜 이걸 하지 못했을까? 솔직히 오늘은 불안하다고 생각했던 게 뭐냐면 라인업이, 맨시티 라인업이 라포르테는 안 나왔습니다. 아케가 먼저 나왔고, 그리고 워커가 부상을 입었었고, 거기에 귄도안이 수비형 미드필더로 나왔었고, 여러 가지로 베스트 라인업을 들고 나왔던 맨유에 비해서 맨시티가 좀 불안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상이 그래도 좀 박빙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완전히 뒤집어 버렸죠. 대단, 그릴리시도 잘했어요. 오늘 그릴리시도 어, 이 정도면 훌륭했다고 봅니다. 뭐 포든하고 뭐 홀란드에 비할 바는 아닌데 어쨌든 되게 잘했어요. 케빈 데브라이너 말할 거 없이 잘했고, 뭐 귄도안도 뭐 귄도안도 잘했고요. 아칸지 아칸지 아칸지가 말도 안 되게 잘한다. <laughs> 자, 잘한다 얘. 아, 왜, 왜 잘하지? 어? 아, 야, 아니, 그러니까 어느 정도 우리가 조금 백업으로 쓰겠습니다. 내지는 아, 좀 스쿼드는 보강을 해야 되니까 데리고 오겠습니까 하고 데리고 오는 수준을 넘었어요. 너무 잘하는데? 너무 잘하고 뭐 아케 뭐 안정적으로 잘했고요. 음.
마샬이 제일 낫었습니다. 래시포드 오늘 별로였어요. 마샬이 오히려 낫습니다. 어, 래시포드 영 별로였고요. 브루노 페르난데스 별로였고요. 산초는 더 별로였고요. 산, 근데 산초를 뺀 이유는 딱히 없을 정도로 효과를 보지 못했는데 뭐 안토니 잘했습니다. 오늘 제일 잘했다는 건 안토니예요. 골도 골이지만 안토니가 후방에서 풀어주려는 것도 안토니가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그나마 안토니가 제일 낫고요. 어. 그리고 바란은 뭐 부상이니까 뭐 차치하더라도 바란 리산마도 오늘은 뭐 피해갈 수 없죠. 어쨌든 수비적으로 먹힌 게 여섯 골인 걸 어떻게 해. <laughs> 어떡하겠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아쉬운 거는 전술이었어요. 전술. 아, 전술이란다. 개인 기량이었어요. 개인 기량. 여기서 개인 기량은 왜 골을 못 넣냐, 혹시 왜 케빈 데브라이너처럼 하지 못하냐가 아니라 왜 자꾸 패스미스와 성급하냐였어요. 이렇게까지 성급할 거면은 롱볼 패스를 하면 안 돼요. 오히려 차근차근 만들더라도 성급하게 빠르게 이렇게 치고 나가야지, 원투 패스를 이렇게 빠르게 롱볼 패스를 하면서 성급할 거면 상대에게 그냥 공을 내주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런 점도 좋지 않았고요. 뭐 맥토민이나 에릭센이나 브루노 페르난데스 중원에 있는 자원들이 너무 가벼운 패스를 너무 어, 쉽사리 상대에게 넘겨줬다라는 거, 이것도 좀 컸고요. 이제는 혼돈이 오는 게 뭐냐면 얘가 잘해서 얘가 잘하는 <laughs> 것인지 얘가 잘해서 얘가 잘하는 것인지 모르겠어. 물론 둘 다 잘했어요. 둘 다 잘했지만, 아니 그러니까 둘 다 원래 역사상 계속 잘해오고 있는 자원이 아니에요. 돌문에서도 잘했고 뭐 맨시티에서 잘했고. 근데 이제는 둘, 둘의 조합에서 헷갈리는 게 뭐냐면 얘가 잘해서 얘가 잘하는 것인지 얘가 잘해서 얘가 잘하는 것인지 모르겠어요. 음, 누가 덕을 보고 있는 건지 <laughs> 누가 덕을 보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여기서 오늘 한 가지 안 좋은 점은 후반부에 맨시티가 좀 수비적인 그 균열이 일어났다라는 거. 그러니까 너무 안일한 수비를 하다 보니까 페널티킥이 나오지 않는가 하면 어, 뭐 안토니 골은 정말 좋았고요. 마샬의 골도 그렇고 조금 조금 후반부에는 좀 해이해. 근데 사실 이겼다고 생각하니까 조금 그런 것도 있죠. 조금 해이해진 것도 있고 맨유는 좀 더 공격적으로 올리니까 그런 것도 있고요. 음. 어제 아스날 경기 보면서 잘한다 이랬는데 오늘 제가 돌려보시면 알겠죠. 저 이거 리뷰 만들게요. 만드는데 홀란드 골 해트트릭 할 때 제 표정을 보면 이거야 진짜. 그러니까 그 영상에 넣을게요. 그 넣으면 제가 이러고, 그러니까 경이롭다 못해서 이게 맞나 싶은 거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아스날은 잘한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분명히. 와, 너무 잘한다. 근데 맨시티의 경기는 어, 그냥 <laughs> 제 경이롭게 봤어. 와.
포든을 잡고 케빈 데브라이너, 그러니까 순서는 바뀌어도 됩니다. 케빈 데브라이너 주고 귄도안이 시프트로 이렇게 올라오면서 베실바가 들어가면서 그릴리시한테 주면 그릴리시가 측면을 붕괴해서 내주면 홀란드가 슈팅, 안 되면 케, 포든이 다시 슈팅, 안 되면 케빈 데브라이너 슈팅, 안 되면 프리킥 나와서 프리킥 슈팅. 이게 되나? 야, 이게, 이게 아니 이게 상대하고 나하고 합을 맞춘 건 아닐 거 아니에요. 나, 그러니까 우리 팀하고 합을 맞춘 거지 내가 맨유랑 합을 맞춘 게 아닌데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 아까 전에 맨, 맨유가 처음에 시작했을 때 삼 연속으로 막았거든요. 그때가 딱 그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하는 얘기를 rewind 하고 싶으시면 그걸 보시면 돼요. 초반에 맨유가 세 번 막거든요. 영 대 영일 때. 그걸 보시면 마치 짜여진 각본대로 움직여요. 상대가 있는데도. 그치, 로드리와 센터백들도 다 안 나왔는데 사실 라포르테하고 후뱅 디아즈 아니에요? 후뱅 디아즈 아니면, 아, 라포르테, 라포르테 아니면은 결국엔 스톤스일 거고. 제가 이제 공삼, 아, 공구일공 시즌 때부터 첼시 축구를 봐서 지금까지 왔는데 공구일공 시즌 첼시 축구도 충격적이었거든요. 정말 잘했어요. 그때 첼시의 별명은 파란 애들이 뛰다가 이긴다 이거였는데 그때 못지않은 충격이에요. 음. 그 중간에 충격이라고 해봐야 펩 과르디올라의 이, 이 바르셀로나 그것도 한번 충격이었고 레알의 삼 연패 할 때도 충격이었는데 그건 못지않은 충격입니다. 그거 못지않은 충격이에요. 클럽의 리버풀은 클럽, 이건 리버풀 팬들도 인정하실 거예요. 요렇게 정말 뭔가 공부 잘하는 학생이 차근차근 올라오는 느낌이었고요. 지금 맨시티는 뭔가 홀란드의 합류로 갑자기 너무 어마어마한 팀이 됐어요. 물론 어마, 정말 좋은 팀이었어. 정말 좋은 팀인데 갑자기 놀라울 정도로 어마어마해졌어요. 그러니까 약간 경이로운 수준으로 넘어가는. 음. 리버풀은 놀라울 건 없는 게 뭐냐면 차근차근, 아, 올 시즌 이만큼 하겠다? 그만큼. 올 시즌 이만큼 하겠다? 그만큼. 그래, 어, 이제 강팀이네? 강팀 능력. 딱 이렇게 보여줬거든요. 약간 지금 홀란드가 여덟 경기 열네 골이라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게 뭔가 이렇게 얘기해 드릴게요. 지난 시즌 맨시티는 잘하면 잡, 토트넘도 잡았잖아. 잘하면 잡겠다는데 지금 맨시티는 야, 이건 뭐 이 잡을 팀이 있을까 싶을 그런 상황이에요. 물론 잡겠지. 누군가는 무승부든 뭐 패배든 잡겠지만 어우, 야, 이게 그게 어느 팀일지 상상이 안 가는. 리버풀도 지금 주춤하고.